앞치마형 원피스를 재단을 했어요. 스커트 앞뒤 두 장, 그 다음에 앞판과 뒷판에 관련된 위쪽, 그 다음에 안쪽에 달 견반하고요. 옆에 묶을 끈을 준비를 했습니다. 앞판하고 뒷판 부분, 어깨 부분을 먼저 봉제를 하는데요. 시접을 일 점 오를 주셔서 봉제를 하세요. 어깨 두 쪽을 다. 그리고 앞쪽에 관련된 부분에 시접을 절반 정도 오려내세요. 그리고 이 뒤쪽에 관련된 시접으로요. 앞쪽에 관련된 시접을 한번 싸서 그대로 내려놓고 끝부분을 봉제해놓은, 봉제를 하는 이 쌈솔로 어깨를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앞쪽에 관련된 부분을 지금 시접을 절반을 잘랐고요. 요 시접 뒤에 있는 시접으로 싸서 밑으로 내려서 거의 끝에 부분에다가 봉제를 해주시면 쌈솔이 됩니다. 그래서 어깨 부분을 준비해 놓으시고요. 안쪽에 달 견반 부분에 바깥 부분 시접을 이렇게 일 센티미터씩 다려 놓으세요. 그래야지 작업하기가 수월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어깨 부분 얘를 다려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쪽 끝에, 끝에 봉제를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안쪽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여기가 겉이고요. 여기가 봉제선이 하나 더 보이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요. 여기에 안에 들어갈 견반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일 센티미터 시접 줬으니까 일 센티미터씩 그대로 옆선만 봉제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펼쳐놓고 봉제하시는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해서 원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옆에를 붙여서 가름솔로 해 놓으시고요. 지금 각각의 중심 체크를 좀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요렇게 생겨 있는 원 둘레하고요. 여기를 이제 이대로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뒤에 관련된 부분은 견반하고 뒷부분하고 앞에 관련된 부분 앞부분하고 옆면끼리 마주쳐 주시는데, 자, 지금 분위기는 이쪽이 앞쪽이니까 자, 앞쪽 부분하고요. 요렇게. 그리고 겉하고 겉길이를 마주대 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어깨 쪽에 맞추고 뒤쪽 중심 맞추고 이쪽 반대쪽 어깨 쪽 맞춰서, 자, 이렇게 해서 옆선 중간중간 해가지고 다 핀을 고정을 하셨고요.
봉제를 하실 때 요 견반보다는 이 앞판 뒷판의 원단을 밑에 놔두고 그리고 나서 이 봉제를 하는 게 좋아요. 얘가 약간 좀 더 이렇게 얇아가지고 만약 여기 위쪽에 있으면 노루발이 밑에 걸 빨리 끌고 가다 보니까 얘가 조금 여유가 생겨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이미 접착 심지가 붙어 있으니까 약간 딱 수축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밑에다 놓고요. 요걸 견반을 위에다 놓고 요렇게 시접만큼 이 센티미터를 봉지해 주시면 돼요. 자, 다 봉제를 했거든요. 여기를 요렇게 이제 뒤집어야 되긴 하는데요. 그러기 전에 우선 여기 봉제해 놓은 여기 부분 있죠? 얘들을 좀 다 가름솔로 갈라 놓으세요. 이걸 그대로 젖혀서 여기 봉제선을 예쁘게 꺾어지게 하려면 그대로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봉제 한 대를 여기를 가름솔로 이렇게 다 갈라 놓으시고요. 다림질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다 갈라 놓으시고, 갈라 놓고 나서 지금 우리 시접을 이 센티미터를 박았잖아요. 얘를 영 점 오 정도 되게 다듬어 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영 점 오를 박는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시접만큼 내가 시접에 이 센티미터 줬으니까 이 센티미터를 시접 삼아 바꿔주고, 그리고 나서 이들을 견반하고 본판하고를 가름서도 다 갈라주고, 그리고 나서 시접을 영 점 오 정도 남겨놓고 다 도려내버리기. 자, 그렇게 해야 여기가 덜 둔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대로 이렇게 젖혀주면 여기가 예쁘게, 경계가 예쁘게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다 접어놨어요. 겉에서 보면 지금 요렇게 생겼고요. 그죠? 안에서 보면 여기가 요렇게 생겼어요. 처음에 여기 접어놓자고 얘기했었던 부분, 그리고 목도 예쁘게 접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는 여기 가장자리 있죠? 끝부분 한 바퀴 뺑 돌려서 봉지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를 봉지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앞뒤 했는데 제가 한번 다려줬거든요. 약간 운 듯 할 수도 있는데요. 스팀을 좀 주고 다리면 여기가 편안해질 거예요.
앞치마형 원피스 옆에 끈을 달 요 끈을 만드셔야 되는데요. 얘를 자, 요렇게 위에 접고 그대로 이렇게 네 번 접는데요. 여기 사이에 얘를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은 이렇게 하시고 그대로 여기 한쪽은 그냥 작업을 하시면 돼요. 여기 정리 안 돼 있는 부분은 여기 부분하고 붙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 쭉 바느질해서 여기까지 가주시면 네 개 준비하시면 돼요. 자, 여기 부분을 여기 옆에 여기 진동 부분 옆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옆면을 다 바이어스를 싸줄 거거든요. 먼저 그래서 바이어스를 싸주실 건데 사선으로요 사 센티미터 폭으로 잘랐어요. 그래서 길이가 안 나오면 서로 연결해 주시면 되잖아요. 연결을 해서 길이를 만들어 주시고 요거를 그대로 절반을 접을 거예요. 사 센티미터 절반 접으면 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지금 바이어스 싼다고 사 센티미터 잘랐는데요. 여기를 더블 인바이어스 쌀 거니까요. 이대로 접어놓고 여기 두 개의 겹이 물론 다림질 해놨지만 얘네들이 서로 이렇게 어긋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가장자리에 한 영 점 오 정도의 시침질이라고 생각하게 한번 쭉 봉제를 해줄 건데요. 요거를 당기면서 잘 박으시면 안 돼요. 그럼 얘가 좁아지잖아요. 그냥 편안하게 놓고 땀은 좀 커도 돼요. 오 땀까지는 아니어도 한 사 땀 정도 키워서 끝에서 한 영 점 오 정도에 쭉 한번 끝까지 봉제를 좀 해줄게요. 겉에서 일 센티미터 폭으로요. 끝에서부터 쭉 끝단 정리 안 해도 괜찮아요. 일 센티미터 폭으로 쭉 다 해서 여기까지 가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주시고요. 끝까지. 자, 가준 다음에 얘를 당기지 마세요. 약간 여유 있게끔 내가 접어놓은 게 이 센티미터 유지된 상태가 되게끔 해서 일 센티미터 바느질 해주시고요. 땀은 처음 기본 세팅되어 있는 땀 정도로 이 점 오나 이 점 사 뭐 그 정도 땀을 하시고, 그리고 이거 바이어스 당기면서 작업하지 마세요. 그냥 시침을 한번 해놨으니까 평평하게 그냥 놓는다 생각하고 아래에 윗 아래 원단하고 여기하고 일자 맞추고 시접을 일 센티미터로.
바느질하고 나서는 여기 일 센티미터에서 한 영 점 삼 정도는 오려 내버리세요. 영 점 칠 정도 남겨놓도록 해주시고요. 그대로 안으로 이렇게 꺾어줄 거예요. 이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오려 내줘야지 요렇게 꺾을 때 여기 끝에 지저분한 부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끝에 쭉 봉지해주면 되거든요. 자, 박고 나서 이 센티미터를 박았는데 영 점 칠 정도, 영 점 오 정도 남겨놓고 잘라버렸고요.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이렇게 안쪽으로 꺾을 거예요. 자, 이때 끈 만들어 놓은 거 있죠? 끈 만들어 놓은 거를 밑에 시접 이 센티미터 남겨놓은 자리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끼워 넣을 거예요. 근데 여기 부분 일 센티미터는 스커트랑 붙일 거니까 시접을 이 센티미터 남겨놓은 거고요. 요렇게 하다 보면 여기가 이제 삐쭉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조금 이렇게 좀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여기 바이어스 싼 게 약간 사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옆에 나란히 놓고 이대로 꺾어주는데, 자, 인바이어스 안에서 박을 건데요. 바깥에 여기 지금 겉면이잖아요. 겉면에 인바이어스가 바깥에서 보이지 않도록, 그러니까 인바이어스는 안쪽으로 살짝 좀 들어온 듯하게 박아주시면 좋겠고, 그 끝에다가 쭉 박아줄 거예요. 자, 스커트 부분이 앞뒤 두 장이 있어요. 그러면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스트라이프 줄이 있기 때문에 줄을 좀 잘 맞춰서 중심 체크를 잘 해서 중, 줄 맞춰서 잘 잘랐고요. 그리고 자, 우선은 위에 원피스니까 원피스 윗부분하고 붙이기 전에요. 옆선하고 밑단을 먼저 정리해 버리세요. 옆선 일 센티미터 접어서 이 센티미터 꺾어서 쭉쭉 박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단 있죠? 여기 옆선 이 센티미터 꺾고 이 센티미터 꺾어서 박아주시고, 밑단은 일 센티미터 꺾어서 여기도 이 센티미터 올려서 박아주시고, 디귿자 정도가 정리가 되겠죠. 그 스커트를 두 개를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커트 부분하고 여기하고 이제 서로 붙여줄 건데, 여기 부분은 끝에서 일 센티미터 얘들이랑 붙일 거잖아요. 그러면 샤링을 좀 줘야 되니까 영 점 칠 정도 되는 부분에서 쭉 끝까지 옷담으로 가세요. 땀을 좀 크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온 다음에 실을 이제 잡아당겨서 여기 앞에 관련된 폭과 스커트 폭이 같은 길이가 되게끔 만들어 주시고, 앞길이 붙여주고, 또 이 뒤에 뒷판하고 또 뒷판 스커트하고 붙여주시고, 그리고 나서는 안쪽에 보면 이제 시접들이 지저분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바이어스를 안에서 바이어스를 쌀 거예요. 자, 지금 위쪽과 스커트 부분에 관련된 부분을 봉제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지금 허리 묶는 끈을 끼워 넣은 상태거든요. 이렇게 끼워 놨으니까 이렇게 젖혀 가지고 여기를 살짝 약간 사선으로 될 거예요. 여기 그냥 봉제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바이어스를 잘랐어요. 여기 시접되는 지저분한 부분을 싸려고요. 삼 점 오 자르시면 되고요. 자, 직선도 푸서도 사선도 상관없어요. 한쪽, 자, 스커트 쪽에서 먼저 일 센티미터로 쭉 봉제를 해줄 겁니다. 쭉 봉제를 해줄 거고요. 이런 식으로 봉제가 되겠죠. 처음 박았던 선보다 더 밑에는 박지 말고요. 처음 박았던 선이 좀 보여도 괜찮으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에서 일 센티미터 좀 못되게 박으셔도 돼요. 자, 그리고 봉제가 끝나면 얘를 이렇게 뒤쪽으로 싸서 그대로 꺾어 올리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요, 이 남아있는 양을 여기 본판 있는 쪽 위에 있는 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꺾으세요. 그리고 눌러요. 자, 누르면 이 위에 있는 원피스의 위쪽하고 얘가 이렇게 만나겠죠? 그래서 여기를 그냥 쭉 박아버리세요. 그러면 겉에서 봤을 때 여기 스커트보다 지금 상체에 있는 부분이 좀 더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긴 하는데 이게 맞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조금 이제 눈에 좀 거슬리지 않도록 요런 데 있잖아요. 이거를 잘라버려도 되고 이렇게 살짝 안으로 넣어서 작업을 하세요. 넣어놓고, 안 그러면 여기가 너무 삐쭉 완성됐을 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깊이 넣어버리고요. 시접도 접을 때 끝에 살짝 살짝 사선으로 해서 넣어서 눌러주셔서 겉에서 너무 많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을 쭉 따라서 봉제해버리면 바이어스 깨끗하게 싸질 거예요. 허리끈 부분이랑 다 정리를 했고요. 여기를 서로 이렇게 묶어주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러면 앞치마형 상태도 되고요. 원피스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 그냥 조금 타이트하게 입으시려면 여기 끈 뒤에 거 끈 있잖아요. 뒷면에 관련된 끈을 앞에 이 안으로 해서 여기서 묶어주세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끈 있죠? 자, 앞에 관련된 끈을 뒤로 해서 묶어주시면 조금 여기가 좀 벙한 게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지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리본 묶어도 되고 뒤에 것을 앞으로 묶어주고 앞에 있는 여기 끈을 뒤에서 묶어주면 그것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앞치마형 원피스를 만들었습니다.